빠져가지고.
음. 음, 음, 음.
음, 오, 판타스틱. Wow.
어, 오늘 또,
오, 어메이징.
어, 오늘 많이 되는데?
오, Unbelievable.
아, <laughs>
우후.
아빠, 거기를 통째로 아빠가 먹은 거 다 똑같이 해서 싸와.
어.
느낌이 오잖아. 언제까지 먹기만 할 거니?
먹기만 할 거냐고? 나는 일도 지금 시작도 안 한 것 같아. 아, 좋다. 태균이랑 나오니까 또.
아, 저도 선배님이랑 나오니까 좋습니다.
음, 이게 또 불편한 사람들하고 이렇게 또 다니면 불편해.
저는 편합니까?
아, 너는 좋지.
동생이니까 그냥 편한 거 아닙니까?
왜 또 화를 내, 갑자기?
그거, 아니, 그거하고는 틀린 거 아닙니까?
그럼 안 좋아하면 되냐?
아니, 저 진짜 좋은 거하고 동생이라 편한 거하고 이건 틀린 거죠, 선배님.
어. 어.
와, 선배님 저거 봐요, 저거 봐요.
좋네.
와, 저기 진짜 멋있다, 저거. 와, 로키 산맥 같다, 로키 산맥.
멋있어? 로키산맥 가봤어?
안 가봤죠?
그런, 아, 티비로 봤구나.
티비로 봤죠? 금강산도 식후경.
아이고, 불판을
안녕하십니까?
불판 하나 쓰실래요? 두 개 쓰실래요?
이렇게 차려주신 대로 가야죠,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그 고기 내가 구워 먹어야 되네. 응?
직접 굽기 좀
아니, 아니. 아니, 고기가 제가 굽는 거하고 선배님하고 굽는 거하고 이게 틀리더라고, 맛이. 여기다 불판을 두 개 놓으면 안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작잖아. 못 따라와. 아, 아유.
어, 뒤에 배경 좋네요.
아, 저 오면서 우리 저 김태균 선수가 저기 있는 로키 산맥이라고.
저 진짜 진짜 좋아. 음.
예.
이제 봐봐, 진짜.
로키 산맥. 로키 산맥이 어디였죠? 나라가?
어디지?
어딜까? 저는 지식과 이 유식함을 맡고 있잖아요.
음.
선배 아셔요?
아, 나는 가봤어.
어, 진짜요?
어?
그럼.
거기서 뭐 먹어요?
밥 먹죠.
사냥, 사냥.
<laughs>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저희가 생갈비 맛은 봐야 되니까 삼 인분, 삼 인분 우선 주시고요.
네. 생갈비 삼 인분, 양념 삼 인분이요? 아니면 생갈비 삼 인분, 삼 인분?
네, 삼 인분, 삼 인분 주시고요. 창피하니까 조용히 얘기해 주시고요, 사장님. 그러고 나서 이동갈비도 또 저희가 맛은 봐야 되잖아요.
네.
이동도 한 두 개, 두 개 정도는 해주시면,
음.
네, 알았습니다.
예, 한,
그러면 생갈비 삼 인분, 삼 인분, 양념 이 인분, 이 인분.
그렇게 크게 얘기 안 하셔도 되고요.
<laughs> 네, 알았습니다.
그리고 포천 하면 또 이동 막걸리가 또 이동 막걸리 좋다.
네. 예. 예. 네, 막걸리는 네, 알았습니다.
막걸리 하나씩 주시면, 예. 저 괜찮으시면 사이다도 한 두 개 주시고.
네.
예. 감사합니다.
이동갈비가 왜 이동갈비예요?
이동을 해갖고 이동 막걸리예요. 막걸리를 양주장에서 해서 저쪽으로 포천으로 이동해서.
제가 일동이 있고 이동이 있다니까는 거짓말한다고
맞아요. 이동갈비는 앞에가 이제 지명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동갈비고.
아.
거의 백지 상태라고 보면 돼요. 그냥. 예.
그 볼펜으로 여기다 좀 새겨 넣어주세요.
<laughs>
<laughs>
네, 알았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사이다 좀 갖고 올 거예요.
아, 아 그거 나를 주지 차라리. 예. 태균이 때문에, 예, 저는 상관없는데 턱받이 해, 턱받이. 예.
에이, 뭐 칠칠맞게 흘려 먹지도 않을 건데 뭐.
야, 오늘 너 아니었으면 난 아무것도 안 묻혔어. 어?
그 운동부 둘이 왔어 해가지고 우리 거 딱 이거 어디서 만들 수 없나?
현주엽 씨 뭐 하세요?
아, 스타일링이 좀 이제 자, 자, 그런 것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요. 예.
목이 안 들어가는 거지 뭘 스타일.
흑채 묻을까 봐 지금 내가 스탑. 오!
와.
잡아줘, 빨리 잡아.
<laughs>
일단 그냥 조금만 먹어볼까, 태균아? 맛을?
아유, 먹어봐야죠.
아, 그 말로만 듣던 이동 막걸리네요.
아우 진짜 이거.
아, 요건 사이다 안 타고 그냥 먼저 맛보시는 거예요?
아니, 맛만 한번 생이니까 그래도 또 맛은 보고서 또 이렇게. 아이고, 맛있다. 응. 아이고, 맛있다.
야, 깨끗한 물이 좋아서 그런지 깨끗하다 선배님.
아, 그래?
어, 깨끗해.
음. 와. 어, 우리 저 사이다 광고 들어올 때까지 이거 다 뜯어. 다 뜯고. 희관아,
예, 안녕하십니까.
오.
너 왜 전화를 안 받니?
오.
백수라서 잠을 잤습니다.
아, 많이 피곤하지, 백수인데.
뭘 백수라 잠을 자? 너 어제 늦게까지 술 먹었잖아.
아, 저 동, 저 동, 동네 바보 형이야, 저 형.
아, 그분 알아요, 그분.
어? 어, 그분. 희관아, 너 나올 수 있냐? 김태균 지인 아니다, 대신. 김태균 지인 아니라 현주엽 지인.
너 주종목이 어디야?
전 현라인이죠.
그지?
야, 야.
그럼 라인 확실하지?
농구부 후배로 나가겠습니다, 저는.
그러, 그러, 그렇지. 너 확실하지? 어,
예,
뭐 좋아하는 음식 뭐
어.
예, 예.
있으신지?
조, 야, 좋아하는 음식은 어떤 거 잡을까?
알겠습니다. 저는 감독님 드시고 싶은 거 먹겠습니다.
아, 진짜 자세가 누구랑은 전혀 다르다.
아니. 그럼 희관이 때 저기 분식 스페셜 한번 하자. 분식 스페셜.
아, 넌 좀 조용히 해.
쫄, 쫄면 국수 먹고.
나 지인하고 통화하잖아. 왜 네가 자꾸 껴? <laughs> 이거나 전화할게.
예, 알겠습니다.
알아? 어, 어.
농구부 후배로 나가겠습니다, 저는.
그러, 그러, 그렇지.
생갈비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유,
드세요.
오, 좋다, 좋다.
네.
좋아.
아, 너무 이쁘다.
좋아, 좋아.
아이고, 그래. 가자.
아, 그렇지.
아, 좋고. 수, 숯 내음도 좋고. 이게 숯하고 고기 향하고 같이 배가지고 올라오네. 기름 튀어서 그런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올라오잖아.
어.
그러면 기름 떨어지면서 그 숯향이 더 나지.
음. 아, 숯이 베개. 음, 와, 정말.
어.
음.
괜찮아?
어, 맛있네. 얘는 좀 특이한 식감이 있네.
어디 로키 산맥에서 먹던 그 맛이야? 어.
그러니까 이게 와, 야생에서 잘 키웠나?
그런 것 같다. 어.
그리고 아니 고기가 탄력이 있어요.
야, 그래도 형 젓가락이라도 좀 꺼내줄 줄 알았더니 네 것만 <laughs> 꺼내놨구나.
아,
그렇지. 우리 완전 남남이지 뭐.
아이, 아이 선배님, 아니 고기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유 생각을 못했네.
어. 음, 음, 음.
고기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유 생각을 못했네.
육즙이 쭉쭉 나오지.
음, 음, 담백해요.
음, 음. 요거는 조금 씹는 맛 있지.
예.
음. 고기 맛이 다 다르다니까.
그러니까 다 달라요. 다 다르고 식감도 다 다르고.
음. 음. 어, 괜찮은데?
음.
음.
아우, 오래간만에 먹으면 맛있네.
아, 이러면 곤란한데 내가 자꾸 고기 먹을 때 전화하면 안 되는데 내가 죄송합니다, 제가. 네, 네. 여, 여보세요?
아빠, 나 골절된 거였대.
어. 아, 그래. 골절됐으면 고기 많이 먹어야겠다.
응?
어, 그러니까 거기를 통째로 아빠가 먹은 거 다 똑같이 해서 싸와.
어, 그, 저, 가능한 한 해볼게. 어. 그래, 다 먹을 수 있겠니? 끊었어, 또? 싸우라는 소리만 하고 끊었네. 우리 어릴 때 그렇게 배우잖아요. 용건만 간단히 뭐 전화. 예. 아, 또 양념 맛을 한번 또 봐야지. 탁. 아, 좋은데, 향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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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김 사장님, 저 양념이 맛있어. 양념이 맛있어. 진짜 양념이 맛있어. 음.
선배님 이거 뭐 찍지 말고 그냥.
아이, 그럼 양념은 그냥이지.
음.
아까 그 생보다 조금 더 연하지.
음.
연육작용이 좀 돼 있어서.
아, 음, 음.
음.
오, 판타스틱. Wow.
어, 오늘 또,
오, amazing.
어, 오늘 많이 되는데?
오, unbelievable. 우후.
아.
오, 와, 맛있네 이거.
음.
와, 맛있다.
음. 아우. 야, 갈비 좋다, 야.
예? 갈비 너무 맛있어요, 선배님.
음. 아유, 동욱이 일로 와. 또 냄새 맡았어. 일로 와. 내가 진짜 이거를 내가 알지, 무쌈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 거. 진짜 내가 고기는 줘도 무쌈은 안 줘.
야, 이게 한 입에?
에이, 또 야, 들어가고도 남어.
이게 들어간다고? 거짓말. 오.
어, 하나 더 줬어야 되나?
오, 오. 어, 진짜로? 이게 세 개?
아이, 동욱이 장난 아니야.
<laughs>
저 정말 죄송한데 네. 저 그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매니저 주는 바람에 조금만 더 시킬게요.
아, 그럼요.
예. 동욱아, 저 창피하니까 양념으로 이 인분만 시켜줘. 예. 예, 저만 주면 서운하니까.
네, 드릴게요.
아유, 막걸리가 들어가니까 고기가 술술 넘어간다. 그냥 술술.
아하. 아하.
음. 태균이 왼쪽 다리 떠는 거 보니까 얼추 왔네.
어, 한 병으로 지금 오신 거예요?
<laughs> 태균이가 입이 짧아. 술도 약해.
에이, 술은 이 분 짧은데 술은 안 약해. 선배님. 어떻게 사람이 안 취하니? <laughs> 오? 오, 된장 맛있어.
갈비를 또 살짝 넣어줘서 됐고.
그러면 동치미 먼저 한, 한 숟가락 해도 되겠습니까?
아유, 해야지. 무슨 소리야. 동치미 그냥 먹는 거 아니다. 고기 넣어서 먹는 거다, 동치미. 음.
아, 너무 깔끔한데 볶음김치가 들어있어요. 볶음김치가.
음.
볶음김치가 아, 그 감칠맛을 딱 감칠, 응?
음. 아, 그래? 어.
감칠나게 그냥 막
어.
고기를 넣어서.
아니, 이거 국수 이거 얼마나 된다고.
역시 고기 먹고 시원한 거 이거 면 이거 먹으니까 진짜 좋다.
음. 아, 딱 좋다.
아.
아, 이거 뽀글뽀글뽀글뽀글 올라오는 게 너무 맛있어 보인다. 아우,
어우, 진짜 아까 그 뼈 갈비를 넣어서 그런가 조금, 예, 좀 걸쭉한 맛이 나네요.
국물이 좋아요. 음. 아.
아.
배가 안 부른가 봐. 순간 이거 보고서 아, 이게 육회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지금. 육회면 시원하게 올려갖고 먹으면 좋을 텐데 막.
저희 오늘 처음으로 한번 얼마나 드셨는지 영수증 한번 같이 볼까요?
왜요?
영수증?
아, 아드님 사다 드려야 되니까.
통째로 아빠가 먹은 거 다 똑같이 해서 싸와.
오늘은 그렇게 많이 안 먹은 것 같아.
어, 잠깐만. 야, 많이 먹었네.
어? 많이 먹었다고?
저희 얼마 드셨는지 몰라.
에?
아,
아니, 뭐 했다고 칠십만 원이 넘.
어, 칠십?
저 피피엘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에.
<laughs> 항상 이 얘, 말로만 듣던 이 포천 이동갈비 그리고 또 운치 있는 저 로키 산맥과 함께 예, 이 맛있는 고기를 먹어서 예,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동욱! 사장밥 한 입만 먹어봐. 아, 혼나. 턱을 이제 턱을 야,
먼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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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나, 야, 앉아서 먹는 게 나아. 위에서 아래로 찍어야 되니까.
너 이미지 만회할 방법이 이것뿐이 없어.
서, 서, 선배 의자 줘.
아니, 괜찮아요. 많이 안 해도 되는데. 어? 너 만회 안 해도 되는데 그 얘기 나한테 왜 했어?
앉아서 먹어.
방송 보고서 어?
어.
너 앉으려고 내 거 빼는 거야?
왜? 아? <laughs> 아니,
아, 너 진짜 최고다 진짜.
아니, 아니, 아니.